자, 문제 볼게요. 삼 차원 유클리드 공간 알 쓰리에서 곡선 C를 이렇게 정의를 했고요. 에이비는 상수. 자, 곡선 C와 그리고 와이지 평면의 교점 P에서 곡선 C의 접선이 여기를 지날 때 그때 지금 그 A제곱, B제곱의 합을 구하고 그리고 P에서의 곡률을 순서대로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일단 보면은 y가 x에 대한 식으로 표현, 표현이 되어 있고요. y를 대입해주면은 이제 y의 그, 그 분의 일을 양변에 취해서 이제 z도 x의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그냥 이 곡선을 알파라고 해볼게요. 알파. 자, 그러면 이제 알파, 여기 x에 대한 식이 될 거고요. 자, 첫 번째 성분은 x가 될 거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성분은 이의 에이엑스라고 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이의 에이엑스가 여기 붙어 있고, 여기는 무조건 영보다 크니까 영은 아니죠. 자, 그래서 지금 그 y분의 일을 취해주게 되면은 z는 b 곱하기 여기에 이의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되겠죠. 자, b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에이엑스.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와이지 평면과의 교점 P라고 했으니까 와이지 평면이면 지금 x값이 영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알파 영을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지금 영, 영 대입해주면 일, 여기는 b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그 교점에서 곡선 C의 접선이라고 했잖아요. 접선. 자, 그럼 지금 P 이 점을 지나고 그러면 이제 그 방향 곡선을 알아야겠죠. 자, 그렇게 그 방향 곡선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미분해 주게 되면은 알파 prime x. 자, 이거 계산해 주게 되면요. 자, 여기는 지금 일, 자, 여기는 이의 에이엑스에서 이제 그 a가 앞으로 나오게 될 거고요. 자, 여기는 지금 b의 이의 마이너스 에이엑스에 여기서 마이너스 a가 앞으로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계산이 되고, 자, 우리는 지금 영이라는 점에서 계산을 해주는 거니까 알파 prime 영을 계산해 주면요. 자, 여기는 일, a, 여기는 마이너스 a, b가 되겠죠. 되죠? 자, 그러면 지금 뭐 그 P에서 어, 접선을 생각해 줄 거니까 이 점을 지나고 여기 t를 이제 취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베타 t라고 줄게요. 그 접선을. 자, 그러면 이거 플러스 t 곱하기 알파 prime 영이니까 여기 t를 곱해주게 되면은 첫 번째 성분은 t가 될 거고요. 여기는 t, 여기는 일이니까 일 플러스 at. 자, 이렇게 계산이 될 거고요. 자, 여기는 지금 b 마이너스 ab t. 자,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자, 그런데 그 이 접선이 이 점을 지난다라고 했어요. 지금 얘가, 얘가, 얘가 지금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삼, 마이너스 일. 자, 이 점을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t 값은 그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자, t는 이 루트 이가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이 루트 이를 대입해 주게 되면은 여기는 일 플러스 이 루트 이 a 값이 여기는 삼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우리는 b를 구할 거니까 b를 묶어 볼게요. 자, b를 묶어주면은 여기는 b 곱하기 아, 일 마이너스 에이티니까 A, 아, t는 이거였죠. 이 루트 이에이. 자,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요. 자, 그러므로, 그러므로 A 값은, 자, A는 지금 여기서 일을 빼주면 이가 될 거고요. 나눠주게 되면은 루트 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리고 B 값은, 자, 루트 이분의 일을 여기 곱해주게 되면은 여기 사라지고, 그러면 일에서 이 빼주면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면 마이너스 b가, 아, 얘가 마이너스 일이죠. 자, 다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나눠주면 b는 일이 되겠죠. 자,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고요. 자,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값은, 자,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는 이분의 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P에서 곡률을 구해 줄 거잖아요. 자, P에서 곡률. 어, P에서의 곡률이니까 P는 지금, P는 여기서 계산해 주는 거죠. 자, 여기는 어, 지금 어쨌든 그 x가 영에서 계산해 주는 거니까, 자, 여기 prime 있고 투 prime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투 prime. 자, 알파 투 prime x를 계산해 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영, 어, a 이에 ax를 하고 제곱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ab 이에 마이너스 ax에서 마이너스가 이렇게 오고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알파 prime 영의 값은 지금 여기 보면 여기는 일, 여기는 루트 이분의 일, 여기는 어차피 일이었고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 되겠죠. 루트 이분의 일. 자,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자, 그리고 알파 투 prime 영. 자, 이 값을 계산해 주게 되면요. 자, 여기는 지금 영, 여기는 영 대입해 주면 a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분의 일, 자, 여기는 영을 대입해 주면 여기는 일이 될 거고 여기도 일이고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알파 투 prime, 아니죠, prime 영 곱하기 알파 투 prime 영을 계산해 볼 건데, 자, 이 값은, 자, 이거 뭐 그냥 계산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 루트 이분의 일 한번 좀 빼볼게요. 자, 여기는 지금 루트 이분의 일로 묶어주게 되면은 여기는 루트 이, 일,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 자, 외적. 자, 여기는 이분의 일로 묶어줄게요. 이분의 일로 묶어주면은 영, 일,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계산이 이 루트 이분의 일에, 자, 첫 번째는 일에서 일 빼주면 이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일. 자, 그리고 여기는 여기랑 마이너스 루트 이. 자, 그리고 얘는 루트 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뭐 그냥 해도 되긴 하는데 루트 이로 다시 한번 묶어, 그 루트 이로 묶어줄게요. 그럼 여기 사라지고 이분의 일이 되고 여기는 지금 루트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 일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카파 지금 곡률을 구해주게 되면요. 여기에 norm을 지금 그 알파 prime norm의 세제곱으로 나눠주는 거잖아요. 자, 여기 norm은 지금 음, 여기서 이분의 일이 되고 루트, 자, 여기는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알파 prime, 자, 이쪽에 norm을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서 알파 prime 영의 norm을 계산해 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루트 이분의 일 상수가 앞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루트 여기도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사니까 이가 되겠죠. 이. 이면 지금 루트 이로 약분해서 얘는 루트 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세제곱을 해주게 되면은 얘는 이 루트 이가 되겠죠. 이 루트 이. 자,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자, 그럼 얘는 지금 사 루트 이분의, 자, 여기는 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정답은 이 루트 이분의 일이 됩니다.